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번 주에 창원에서 찾아오신 김 사장님이시라고, 그분은 파킨슨 앓으신 분이에요. 그분은 그 부산이나 마산, 창원 이쪽으로 환우분들 모임을 하신 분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분하고 이제 대화도 하고 말을 했는데, 파킨슨 하는 거는 아직 과학적으로 확실하게 드러난 병이 아니라고 하는 난치병이라고 이야기하죠. 뭐 파킨슨, 그 다음에 간질, 뭐 이런 거는 그 불치병이라 그러죠. 별 저거이 없다 그러는. 그게 뇌 기능에, 뇌 쪽에 무슨 혈류나 신경, 이 센서들이 잘못되어서 생긴 병이라 그러죠. 그게 이제 뭐 근육이 안 되는 뭐 루푸스병 같은 이런 쪽 이런 병 같은 건데, 그런 분들은 기력이 우선 많이 떨어져요. 파킨슨 같은 분들은 기력이 떨어지면은 파킨슨의 떨림이 더 심해져요. 보면은. 그래 파킨슨 하는 분이나 뇌경색, 그럼 심경근색, 그럼 뇌출혈, 치매 이런 데 있는 분들이 이제 보통 들어가는 유황오리 진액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보통 약재들은 뭐 뇌 기능에 도움이 많이 되는 약재들, 뭐 골다공증, 간염이 되면 되겠지만, 보통 그쪽에서 보면은 뭐 지금은 공진단을 많이 드시고 있죠. 공진당에는 이제 산수유, 당귀, 녹용, 거기서 뭐 사향이 들어가는 데도 있고 침향이 들어가는 데도 있는데, 들어가면은 침향 공진당, 뭐 사향 되면 사향 공진단 이렇게 말을 하는데, 보통 유황오리 진액에는 피를 맑게 하는 청열작용을 많이 하는 재료를 많이 쓰죠. 거기는 이제 구절초라든가 당귀, 천마, 지황, 그 다음에 산수유, 보통 이런 것들을 많이 가미하죠. 그러면은 그게 이제 보통 기본적으로 기력을 보할 수 있는, 특히 이제 중요한 거는 튼튼한 유황오리에 이제 유황 반마늘이 있어요. 유황 반마늘, 그 다음에 생강과 대파 뿌리나 대파 뿌리, 아니면은 뭐 정구지 뭐 이런 거, 강황, 이런 뿌리에 있는 청열작용하는 것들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유황오리 진액을 염주에 정성껏 따라서 내가 보내드렸는데, 뭐 정성껏 뭐 내 마음이 통하고 하면은 그분도 마음이 많이 좋아지겠죠. 그럼 연락이 왔습니다. 그 뭐 힘이 나는 것 같다 그러고, 하여튼 뭐 정성껏 안 빠지고 매일매일 복용하시기로 제가 약속을 했어요. 물론 뭐 유황오리도 좋겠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나만의 루틴, 생활, 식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식습관을 이제 깨끗한 공기, 그다음에 깨끗한 물, 물은 따뜻한 물을 많이 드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깨끗한 차, 따뜻한 차, 그 다음에 충분한 휴식과 운동. 운동 많이 하신다고 좋은 건 절대 아닙니다. 자꾸 운동 운동 해야 하는데 사람이 욕심이 생기면은 가욕을 부리겠죠. 그러면은 오히려 내 몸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오히려 더 나빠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운동은 내한테 가장 맞게끔, 내한테 가장 적당하게 하고, 그 다음에 운동 후에 충분히 휴식을 하셔야 돼요. 휴식을 하면 내 몸에서 휴식에 대한 호르몬들이 분비해요. 세로토닌 같은 거 휴식 물질이 나와요. 그러면 심신도 안정도 되고, 운동하면 졸립다는 생각 들잖아요. 그럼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되는 거예요. 왜? 충분히 휴식하라고 몸에서 쉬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잘못 자꾸 욕심 부려서 운동하는데, 근력 운동도 좋지만은 적당하게 하시는 게 좋죠. 내 몸에 맞게끔 욕심 부리지 말고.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이 피의 중요성을 잘 모르잖아요. 피는 만병을 오게도 하고 만병을 고치기도 하고 만병을 병이 오게끔도 하고 이러는 거예요. 피가. 그 피가 뭡니까? 저희들이 마시는 공기나 물이나 음식 모든 게 피, 혈액을 통해서 모든 기관으로 운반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깨끗한 걸 먹어야 되겠죠. 그럼 깨끗한 공기, 뭐 깨끗한 물, 항상 이제 깨끗한 걸 많이 드시고 충분하게 운동을 하고 충분하게 휴식도 하고 좋은 생각 많이 하시고 이러면 선생님병 같은 거는 이전에 바로 이겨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 뭐 별다른 저것도 없다만 오늘은 선생님들 보셔가지고 여기 뭐냐, 제가 차를 끓이는 겁니다. 요 구주봉 열매, 구주봉 차입니다. 구주봉은.